11가지 최고의 사고방식으로 당신의 빠른 성공을 돕습니다. 부의 인문학 연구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평범한 사람은 결과를 바꾸고 뛰어난 사람은 원인을 바꾸며 최고의 고수들은 사고방식을 바꿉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심리학 교수 캐럴 드웩은 평생 성장에 관한 연구에서 사람 간의 차이는 재능이나 노력의 정도가 아니라 사고방식 때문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한 사람의 사고 수준이 바로 그 사람 인생의 최대 한계입니다. 여기 11가지 최고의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기르면 남들보다 더 빨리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적응 사고방식. 물방울 하나의 무게는 모기 한 마리 무게의 약 50배입니다. 중력 가속도까지 더해지면 물방울이 모기에게 미치는 충격은 마치 거대한 버스가 사람에게 정면 충돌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런데 왜 비 오는 날 대부분의 모기는 안전할까요? 한 미국 교수가 고속 카메라를 사용하여 빗속에서 모기가 탈출하는 장면을 기록했습니다. 물방울이 모기의 날개와 다리에 떨어지면 모기는 물방울 방향으로 몸을 기울인 다음 몸을 뒤집어 물방울이 몸에서 미끄러지게 합니다. 모기 몸은 연잎처럼 방수물질로 덮여 있어 다리와 날개를 펴는 것만으로도 쉽게 물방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물방울에 맞더라도 모기는 물방울의 힘에 편승하여 함께 떨어지다가 재빨리 자세를 조정하여 물방울에서 분리되어 계속 날아갑니다. 물방울이 아무리 무거워도 모기는 환경과 상황에 맞춰 전략을 끊임없이 조정하는 능력 덕분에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윈의 진화론적 관점, 즉 살아남는 종은 가장 강하거나 가장 똑똑한 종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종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인텔 창업자 앤디 그로브는 10배 속도 변화 이론을 제안했습니다. 외부의 변화는 항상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10배 더 빠릅니다. 한번 보세요. 얼마나 많은 안정적인 직업이 완전히 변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번창하던 직업이 가상현실로 대체되고 있습니까? 끊임없이 움직이는 이 시대에 안정되고 싶다면 변화에 주도적으로 적응해야 합니다. 두 번째, 확률적 사고방식. 1차 세계 대전 중 미군은 컬럼비아 대학의 통계 연구 그룹에 데이터를 분석하고 항공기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최적의 전략을 제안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들은 항공기 각 부위의 총알 구멍 통계를 보았는데 분포가 균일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가장 많이 맞은 부위를 보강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언뜻 듣기에는 합리적이지만 천재 수학자 에이브러햄 왈든은 반대했습니다. 그는 총알 구멍이 가장 적은 곳, 즉 엔진을 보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왈든은 확률적 관점에서 볼 때 비행기의 모든 부분이 맞을 기회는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엔진의 총알 구멍이 적을까요? 그는 엔진의 총알을 맞은 비행기는 돌아오지 못하고 다른 부위에 구멍이 난 비행기는 여전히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다고 추론했습니다. 이는 환자가 가슴보다 다리에 부상을 입는 경우가 더 많은 것과 비슷합니다. 다리가 다치기 쉬워서가 아니라 가슴에 부상을 입은 사람은 대개 사망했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사람은 총알을 맞은 비행기만 보지만 고수는 사라진 총알 구멍을 봅니다. 그들 사이의 격차는 확률적 사고에 있습니다. 확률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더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투자 대가 찰리 멍거는 자신의 투자 지혜를 낚시 이야기에 비유하곤 했습니다. 낚시의 첫 번째 규칙은 물고기가 있는 곳에서 낚시하는 것이고, 두 번째 규칙은 첫 번째 규칙을 항상 기억하는 것입니다. 평생 우리는 세 가지 문제에 직면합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까? 그리고 무엇을 반복해야 할까? 확률적 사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하지 말아야 할 일, 그리고 오랫동안 해야 할 일을 깨닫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 지렛대 사고방식. 19세기에 영국 도서관은 런던의 구간에서 세인트 판크라스의 신관으로 1300만 권 이상의 책을 옮겨야 했습니다. 예상 운송 비용은 350만 파운드에 달했습니다. 당신이 도서관 관리자라면 비용을 줄이기 위해 어떤 방법을 생각하시겠습니까? 더 싼 인력을 고용하거나 운송 비용을 줄이는 것일까요? 하지만 방대한 업무량 앞에서 모든 해결책은 바다에 소금 뿌리기처럼 보일 것입니다. 최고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무엇을 할까요? 도서관의 한 젊은 직원이 관리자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저에게 방법이 있습니다. 15만 파운드만 주시면 됩니다. 다음 날 이 젊은이는 신문에 이런 공고를 냈습니다. 오늘부터 영국 도서관은 모든 시민에게 무료로 무제한 개방합니다. 이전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 책 반납은 지정된 주소의 새 도서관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젊은이는 책을 옮긴다는 전통적인 사고방식을 책을 반납한다는 사고방식으로 바꾸었습니다. 예상 예산의 일부만 쓰고 책 이송 작업의 90%를 완료했습니다. 지렛대 사고방식은 정말 이토록 강력합니다. 천재는 왼쪽에 광인은 오른쪽에 있다라는 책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사고가 벽이라면 세상은 그 벽 너머에 있다. 2. 세상에는 막다른 골목이 없습니다. 당신을 가로막는 유일한 것은 당신의 고정관념입니다. 문제에 부딪혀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 방향을 바꿔보세요. 터널 끝의 빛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4차원적 사고방식. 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 마이클 시몬스는 5년 동안 자수성가한 억만장자 기업가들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이 뛰어난 창업자들이 문제에 직면했을 때 매우 유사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여전히 1차원적 사고에 머물러 있는 동안 그들은 4차원적 사고를 사용하여 세상을 봅니다. 1차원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자신의 시야를 특정 전문 분야로 제한합니다. 4차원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과거에서 미래까지 수백 년을 꿰뚫어보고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1차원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단기적인 이익만 쫓지만 4차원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장기적인 이익을 중시합니다. 예를 들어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는 실패할 수도 있거나 이익을 내는데 7년이나 걸릴 수 있는 실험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혹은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 워런 버핏처럼 수십 년 동안 보유할 수 있다고 믿는 회사에만 투자합니다. 소프트뱅크 창업자 손정의는 직원들에게 질문을 던진 적이 있습니다. 왜 대부분의 사람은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할까? 직원들은 모두 당황했습니다. 손정의는 종이에 산 하나를 그렸습니다. 산 아래에 원 하나, 산 정상에 다른 원 하나를 그렸습니다. 두 원은 이상이라는 단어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는 이상이 길을 안내하는 등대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명확한 목표가 있으면 더 인내심을 갖고 더 침착하고 확고해집니다. 단기적인 성공에 방향을 잃지 않고 일시적인 실패에 두려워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1년의 단기적인 성과를 과대평가하지 말고 10년의 변화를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항상 해야 할 올바른 일을 하세요. 시간이 답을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상류 사고방식. 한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편집팀이 국내 최고의 프로그래머들을 인터뷰하며 그들의 직업에서 핵심적인 도전 과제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일이 더 좋은 코드를 작성하고 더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마스터하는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전문가들의 대답은 그것과 전혀 관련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요구 사항 파악. 텐센트 부사장은 구글에서 일할 때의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당시 그는 검색에서 광고로의 전환율을 높이는 책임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때 회사의 영업팀은 중국 사용자의 전환율이 낮다는 것을 발견하고 기술 부서에 광고 글자 크기를 키우고 배경색을 바꿔서 더 눈에 띄게 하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직접 수정하는 대신 팀과 함께 물었습니다. 여러분이 해결하고자 하는 핵심 문제는 무엇입니까? 대화를 나눈 후 그들은 영업팀이 전환율을 높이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추가 조사를 통해 그들은 중국 포털 사이트들이 보통 상단에 많은 배너를 포함하고 있어서 사용자들이 페이지 상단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바로 아래로 스크롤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구글 광고 위치는 바로 맨 위에 있었습니다. 그 후 그들은 광고 위치를 페이지 하단으로 옮겼고 전환율은 증가했습니다. 최고의 엔지니어들은 코드 작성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코드 뒤에 있는 사람들의 요구를 봅니다. 이것이 바로 상류 사고방식입니다. 맥킨지의 차트 사고법 책에서도 비슷한 업무 원칙을 언급합니다. 여섯 번째, 게으른 개미 사고방식. 일본 홋카이도 대학의 진화생물학 연구팀은 개미들이 일을 분담하는 방식을 관찰하기 위해 30마리씩 3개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개미 집단에서 대부분의 개미가 매우 부지런히 둥지를 청소하고 먹이를 나르고 애벌레를 돌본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개미는 매우 게을러 보였습니다. 다른 개미들이 일할 때 그들은 그저 어슬렁거리고 두리번거렸습니다. 생물학자들은 이들을 게으른 개미라고 부르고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놀랍게도 연구팀이 개미 집단의 먹이원을 끊자 부지런한 개미들은 당황한 반면 표시된 게으른 개미들이 무리를 이끌고 새로운 먹이원을 찾아 나섰습니다. 사실 이 게으른 개미들은 진짜로 게으른 것이 아니라 정찰하고 탐색하는 데 시간을 썼던 것입니다. 이것을 게으른 개미 효과라고 합니다. 당신은 부지런함에 덫에 빠진 적이 있나요? 심리학 전문가 조던 피터슨은 다음과 같은 자가 진단표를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가장 쉬운 일에 많은 시간을 쓰고 성과는 없어도 많은 노력을 했다고 자만한다. 준비라는 명목에 미루고 바빠 보이지만 실제로는 진전이 없다. 업무 결과를 절대 확인하지 않는다. 책을 많이 읽지만 법칙을 정리하지 않거나 정리해도 생활에 적용하지 않는다.
만약 당신에게 이런 징후가 있다면 변화할 때입니다. 고개를 숙이고 나아갈 때 더 멀리 내다보고 방향을 명확히 하기 위해 고개를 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일곱 번째, 프레임 사고방식. 19세기 중반 심리학자 쿠르트 코프카는 프레임 이론을 제안했습니다. 외부 환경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리적 환경으로 실제 환경이고 다른 하나는 행동적 환경으로 사람들의 상상 속 환경입니다. 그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겨울밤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가운데 한 남자가 말을 타고 여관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쉴 곳을 찾아서 기뻐했습니다. 여관 주인은 놀라서 마중 나오며 남자가 어디서 왔는지 물었습니다. 남자는 여관 밖을 가리켰습니다. 그 말을 들은 주인은 경악하며 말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당신은 방금 콘스탄스 호수를 말을 타고 건너왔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남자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남자가 말을 타고 호수를 건널 때 호수는 지리적 환경이었고 그의 생각 속에서는 눈 덮인 들판이었습니다. 만약 그가 자신이 위험한 큰 호수를 건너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감히 말을 타고 그 위를 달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이 단단한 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계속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진실을 알고 나서 그는 너무 충격을 받아 쓰러졌습니다. 사람은 환경의 산물입니다. 자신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항상 자신을 양육하는 환경에 두는 것입니다. 집중력을 높이고 싶다면 방해받지 않는 공간을 만드세요. 인식을 높이고 싶다면 질 낮은 숏폼 영상 앱을 삭제하고 고전을 읽으세요. 긍정적인 기분을 갖고 싶다면 당신을 괴롭히는 것들을 멀리하고 남들과 덜 다투며 자연과 어우러지는 시간을 많이 가지세요. 현재 상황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환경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자신을 바꾸는 것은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여덟 번째, 전환 사고방식. 모든 벽이 부딪힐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에는 본래 많은 가능성이 있으며 어려움이 있더라도 반드시 한 길만 고집해야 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길이 막혔을 때 제때 경로를 바꾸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인생에 대해 가장 잘 책임지는 방법입니다. 한 네티즌이 사촌 언니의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그녀는 30대가 넘었고 안정적인 직업이 있었지만 친척들 눈에는 여전히 노처녀로 비쳤습니다.
가족 모임 때마다 그녀는 친척들의 질문 공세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 후 부모님이 소개해준 남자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취미가 비슷했고 금방 호감을 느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어느 날 사촌 언니는 우연히 남자친구의 휴대전화 메시지를 보고 그에게 도박 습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매달 그의 월급 거의 전부가 도박에 쓰였고 그의 가족은 그 사실을 숨겨주기까지 했습니다. 처음에 언니는 도박은 중독되기 쉬우니 그만두라고 설득하려 했습니다. 그는 반박하지 않았지만 조언을 귀담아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갑자기 생활비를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언니는 놀라서 월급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돈을 빌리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다 잃었어라고 대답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짜증을 내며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내 일에 참견이야 라고 비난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언니는 더 이상 아무 말 없이 즉시 등을 돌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언니는 먼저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다음 날 양가 가족들은 남자가 변할 것이니 쉽게 포기하지 말고 다시 생각해보라고 계속 언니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언니는 단호하게 헤어졌습니다. 그 후 언니는 더 좋은 남자를 만났고 그 남자는 도박 때문에 빚더미에 앉았으며 심지어 직장도 잃고 빚을 피해 도망 다녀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모든 끈기가 결과를 맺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은 계속 고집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그저 아집일 뿐이니까요. 인생이 항상 순조로운 것은 아니며 모든 벽이 우리가 머리를 부딪힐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현명한 포기가 맹목적인 고집보다 낫습니다. 제때 멈추고 늪에서 발을 빼야 새로운 삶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틈 메우기 사고방식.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면 당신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알리페이 CEO 펑레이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잭마의 결정이 무엇이든 내 임무는 단 하나. 그 결정이 가장 올바른 결정이 되도록 돕는 것이다. 한 사람의 가장 큰 성공은 문제 해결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일이든 생활이든 틈을 메우는 사고방식이 바로 핵심 경쟁력입니다.
작가 저우치는 자신이 한 회사에 입사했을 때의 경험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입사 3일 만에 CEO 비서가 갑자기 회의 참석을 통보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내용을 파악하기도 전에 그는 CEO에게 호되게 꾸지람을 들었습니다. 당신이 회사 웹사이트 담당자 맞지? 웹사이트가 이 모양인데 빨리 개편해야 해. 30일 안에 새 버전이 나오는 걸 보고 싶네. 당시 저우치는 멍해졌습니다. 그는 입사한 지 3일밖에 안 됐고 웹사이트 운영에 대해 전혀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곧 이것이 선배들이 자신을 시험하기 위해 파놓은 함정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사람은 일을 거절할 수도 있었겠지만 저우치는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고 계속했습니다. 그 한 달 동안 그는 쉴 새 없이 바쁘게 항목을 기획하고 기술자를 찾고 UI 디자인팀의 업무를 조율했습니다. 결국 그는 기한 전에 새 버전을 출시할 수 있었습니다. CEO는 매우 만족했고 나중에 그가 원래 웹사이트 담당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CEO가 그를 더욱 높게 평가하게 만들었고 총지배인에게 저우치를 제품 관리자로 임명하도록 제안함과 동시에 그를 그룹 올해의 우수 사원으로 추천했습니다. 입사 한 달여 만에 신입사원 저우치는 틈을 메우는 능력 덕분에 상사의 신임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우치는 틈을 메워야 할 때마다 자신을 단련하고 발전시킬 기회이며 의지와 정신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모든 어려움에 자연스럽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훗날 커리어를 위한 튼튼한 기반을 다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일은 항상 틈의 연속이며 당신이 할 일은 틈을 잘 메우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틈을 채워야만 계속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 간의 차이는 틈을 메울 수 있느냐 없느냐에서 나타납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뛰어난 사람은 해결책을 찾을 줄 아는 반면 평범한 사람은 자신의 무능력을 정당화하고 책임을 회피할 방법을 찾습니다. 한 사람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는 그들의 틈 메우기 능력이 얼마나 큰지에 달려 있습니다. 10번째, 나무통 사고방식. 당신의 단점이 당신의 장점을 망치게 두지 마세요. 진정으로 똑똑한 사람은 자신의 강점을 잘 알면서 약점도 보는 사람입니다. 약점과 계속 맞서려 하기보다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자신만의 빛나는 순간을 찾으세요. 독일의 오토 발라흐라는 유명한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어릴 때 그는 부모님의 뜻에 따라 문학을 공부했지만 본인은 문학에 전혀 흥미가 없었습니다.
한 학기 후 선생님은 부모님께 발라흐가 매우 성실하지만 너무 고지식해서 그런 사람은 인품이 훌륭해도 문학에서는 발휘될 수 없다고 알렸습니다. 그 후 부모님은 그에게 그림을 배우게 했지만 미술 선생님 역시 그에게 재능이 없다고 평가했고 그의 그림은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발라흐는 잘못된 길을 가면서 많은 실패를 겪었고 이는 그의 자신감을 크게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다 친절한 화학 선생님이 너는 꼼꼼하고 실험에 재능이 있으니 화학을 한번 해보는 게 어때라고 권유했습니다. 그때부터 발라흐의 능력은 불타오르듯 발휘되었습니다. 그는 빠르게 화학 분야의 뛰어난 인재로 성장했습니다. 1910년 그는 인공향료 합성 성공으로 노벨 화학상을 받았습니다. 옛말에 재도 짧은 곳이 있고 지혜도 긴 곳이 있다고 했습니다. 인간의 지능 발달은 균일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강점과 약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인생길의 걸림돌이 되어 우리의 발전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강점을 발휘하고 약점을 피할 줄 아는 사람이며 그래야만 인생길을 점점 더 넓고 순조롭게 열 수 있습니다. 11번째, 빈컵 사고방식. 때로는 인생을 재설정하기 위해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인터넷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한 청년이 창업 실패 후 시대와 주변 환경을 탓했습니다. 그 후 부모님께 절에 계신 득도한 선사에 대해 듣고 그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 선사의 제자가 그를 맞이했으나 그는 오만하게 어린 스님이 어떻게 나를 맞이할 자격이 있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선사가 직접 아주 겸손하게 그를 맞이했습니다. 선사가 차를 우려주는데 컵이 가득 찼는데도 계속 물을 부었습니다. 청년은 의아해하며 컵이 찼는데 왜 계속 붓느냐고 물었습니다. 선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소. 컵이 찼는데 어떻게 물을 더 부을 수 있겠소? 이 말을 듣고 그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선사는 그에게 어디서든 언제든 마음을 비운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고 일깨워준 것입니다. 항상 자신을 비울 줄 알고 과거에 집착하지 않아야만 미래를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배우 마이린은 한 프로그램에서 천다오민과 함께 연기했을 때의 작은 일화를 공유했습니다.
천다오밍은 뛰어난 기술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유명한 배우로 자신의 대사와 행동을 통해 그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연기가 끝난 후 천다오밍은 서둘러 떠나지 않고 조용히 옆에 서서 젊은 배우들의 연기를 주의 깊게 지켜보았습니다. 마이린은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선생님, 종종 옆에서 저희 연기를 보시는데 가르쳐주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천다오밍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선배이긴 하지만 늘 배움의 자세를 유지하고 오만함 없이 젊은 세대와 어울려야 한다고 마음속으로 되새깁니다. 국가적인 톱 배우임에도 천다오밍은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라는 정신을 유지하며 항상 겸손하게 배웁니다. 바로 이 빈컵 사고방식 덕분에 그의 연기 기술은 날로 능숙해졌습니다. 프랑스 작가 에밀 졸라는 인생의 모든 의미는 미지의 것을 끊임없이 탐구하고 지식을 끊임없이 늘려가는 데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과거의 영광에만 빠져 자만한다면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할 수 없을 것입니다. 뛰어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을 새롭게 하고 과거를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여 더 나은 버전의 자신을 만들어낼 용기가 있습니다. 바이엔송은 한 사람의 가치와 사회적 지위는 그들의 대체 불가능성과 비례한다고 말했습니다. 대체 불가능성은 어디서 올까요? 독립적인 인격과 독특한 사고방식에서 옵니다. 인생은 사고의 한계를 깨뜨리는 능력을 훈련하는 여정입니다. 학력은 동메달, 능력은 은메달, 인간관계는 금메달, 그리고 사고방식이 바로 으뜸패입니다. 올바른 사고방법은 노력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전환 사고방식은 제때 멈추고 전환하게 돕고, 틈 메우기 사고방식은 능력을 높여 타인과의 격차를 만듭니다. 나무통 사고방식은 장점을 발견하고 돋보이게 하며, 빈컵 사고방식은 인생을 재설정하고 남은 인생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돕습니다. 우리 모두 최고의 사고방식을 소유하여 이 세상과 더 조화롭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이 생에서 달성하는 성취가 어디까지인지는 당신의 사고 모델에 달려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생각이 길을 결정합니다. 사고가 닿지 못하는 높이에는 발걸음도 닿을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읽은 책, 당신이 걸은 길, 당신이 겪은 경험, 그리고 당신이 만난 사람들은 모두 당신의 사고를 업그레이드하도록 돕는 디딤돌입니다. 세상에서 계속 갈고 닦고 마음속에서 단련하세요. 그러면 언젠가 당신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 더 큰 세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내용이 가치 있다고 느끼셨다면 친구와 가족에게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돈의 비밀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저를 팔로우해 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시고 다시 만납시다.